현대의 대표적인 준중형 세단 7세대 아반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반떼는 국산 준중형 세단 중에서도 높은 인지도와 안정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매력에 대해 함께 알아보죠. 먼저 아반떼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연비입니다. 복합 연비가 21.1에 달하는 아반떼 하이브리드 모델은 유류비 걱정을 크게 줄여줍니다. 일반 가솔린 차량이 두 번 주유할 때 한 번만 주유해도 충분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일부 오너들 사이에서는 연비 운전을 통해서 30km의 연비를 기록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을 선택하실 때는 각자의 운행 스타일과 필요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이브리드의 가장 기본적인 트림인 스마트의 경우 가격은 2,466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반면 같은 트림의 가솔린 모델은 1,975만원이죠. 초기 구매 비용은 분명히 하이브리드 모델이 더 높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연료비 절감 효과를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차량 견적 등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저희 자이언트카로 문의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